삼십오 년간 성실하게 살아온 제가 일 년 만에 일억 오천만 원을 모두 잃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팔 세 이만수입니다. 작은 공장에서 삼십오 년간 성실하게 일했고 퇴직 후에는 아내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저는 복지관에서 만난 회원의 말 한마디에 평생 모은 퇴직금 일억 오천만 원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 부모님 혹은 내일의 당신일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혹시 골드바 투자 들어보셨나요? 금에 투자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제가 당한 건 금 투자가 아니라 정교한 사기였어요. 분기별로 십 퍼센트 수익을 보장한다고 안전한 금 투자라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의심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삼 개월 후 백만 원이 제 통장에 들어왔을 때 저는 완전히 믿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제 지옥 같은 일 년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경기도 안산에 있는 작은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삼십오 년간 일했습니다. 성실하게 일했고 반장으로 정년퇴직까지 마쳤죠. 제 아내 금순이와는 결혼 후 평생 검소하게 살아왔고 두 아들 모두 잘 키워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그렇게 맞이한 퇴직. 저는 일억 오천만 원의 퇴직금을 받았고 그중 일억 원은 은행 예금과 적금, 나머지 오천만 원은 생활비 용도의 씨엠에이 계좌에 넣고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범했던 제 삶이 단 일 년 만에 무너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퇴직 후 저는 매일 운동을 하고 동네 복지관에서 프로그램 수업을 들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김정대, 최진동, 이영진 회원과 친해졌습니다. 모두 저와 비슷한 나이의 퇴직자들이었고 노후에 대한 고민도 비슷했죠. 생활비, 병원비, 공과금이 생각보다 지출이 많다. 고정 지출을 줄이기도 힘들고 이런 얘기를 자주 나눴습니다. 특히 김정대 씨는 재테크에 관심이 많았어요. 주식, 부동산 등을 투자해서 누가 돈을 얼마를 벌었다는 이야기를 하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김정대 씨가 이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만수야, 나 요즘 고향 동생이 소개해준 금 투자 하나 하고 있는데 진짜 괜찮더라. 수익도 확실해. 분기별로 십 퍼센트 수익이 나와. 너도 한번 해볼래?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김정대가 자신 있게 말하더군요. 실제로 첫 번째 분기에 백오십만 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통장을 보여줬어요. 정말로 입금 내역이 있었습니다. 이건 골드바 투자라고 해.
해외에서 금을 대량으로 수입해서 금을 활용한 다양한 사업으로 수익을 내고 투자자에게 수익을 나눠주는 거야. 설명을 들어보니 그럴듯했어요. 무엇보다 분기별 십 퍼센트 수익, 연 사십 퍼센트 보장이라는 말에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투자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다고 했더니 김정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우리 나이에 은행 이자로 언제까지 버틸 거야? 이자율이 몇 퍼센트인데? 이런 기회는 흔하지 않다고. 김정대는 계속해서 나를 설득했어요. 자기도 처음엔 의심했지만 첫 번째 수익을 받고 나니 확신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집에 와서 금순이에게 이야기해 봤어요. 그런데 금순이 반응이 냉담하더군요. 여보, 그런 좋은 투자가 어디 있어요? 분기별로 십 퍼센트씩 준다고요? 그게 말이 되나요? 금순이는 평생 절약해서 모은 돈인데 함부로 투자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이 기울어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나이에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까? 김정대가 실제로 돈을 받은 걸 내가 직접 봤는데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계속 생각했어요. 일억 오천만 원을 투자하면 일 년에 육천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어요. 그러면 생활비 걱정은 완전히 해결되는 거였죠. 다음 날 아침 김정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투자회사 사람 언제 만날 수 있어? 김정대가 기뻐하면서 말했어요. 다음 주에 회사 담당자가 복지관에 온다고 그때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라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중순 그 회사 담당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복지관 휴게실에서 만났는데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정장 입은 남자가 왔더군요. 김대리라고 했어요. 골드바 투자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주더군요. 어르신들, 요즘 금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거 아시죠? 올해만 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저희 땡땡골드는 국내 최대 금 거래 전문 회사입니다. 고객님들의 투자금으로 해외에서 금을 대량 수입해서 정제, 유통하고 금을 활용한 다양한 사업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 수익을 고객님들께 나눠드리는 시스템이에요. 김 대리는 회사 브로셔를 보여줬는데 깔끔하게 제작된 책자에는 해외 거래처 현황, 회사 연혁, 투자 실적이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입니다. 금은 절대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안전자산이에요. 설령 회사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고객님들의 금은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으니까 손실이 없습니다. 김정대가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수익률이 분기별로 십 퍼센트면 너무 높은 것 아닌가요? 김 대리가 자신 있게 대답했어요. 일반 은행 이자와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금을 단순히 정제, 가공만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거래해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금 대여 사업, 금 선물 거래 등을 통해 충분히 가능한 수익률입니다. 설명을 들어보니 정말 그럴듯했어요. 그리고 지인을 소개해 주시면 소개 수당도 드려요. 소개받은 분이 투자하시면 그 금액의 십 퍼센트를 수당으로 지급합니다. 김대리가 금색 상품권을 꺼내 보였어요. 이건 저희 회사 금 상품권입니다. 언제든지 저희 금은방에서 실제 금으로 교환 가능해요. 오늘 투자하시는 분들께 삼십만 원어치를 무료로 드립니다. 최소 투자 금액은 천만 원부터이고 계약 기간은 일 년입니다. 중도 해지도 가능하지만 그럴 경우 수익률이 조금 낮아져요. 그날 복지관에는 저를 포함해서 김정대, 최진동, 이영진이 있었습니다. 모두들 진지하게 설명을 듣고 있었어요. 김대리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사실 이런 투자는 최소 투자 금액이 높기 때문에 기업이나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 회사에서 특별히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집에 와서 금순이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금순이는 여전히 반대했습니다. 여보, 그런 좋은 투자가 어디 있어요? 뭔가 이상하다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하고 있었어요. 김정대가 실제로 돈을 받은 걸 봤고 회사 담당자의 설명도 구체적이었거든요. 일단 천만 원부터 시작해보자. 그리고 실제로 수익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나서 더 투자하는 거야. 금순이는 끝까지 반대했지만 결국 제가 혼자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초 첫 번째 투자를 시작했어요. 김대리가 복지관에 다시 와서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하면 삼 개월 후에 백만 원의 수익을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정말로 삼 개월 후인 팔월 초 제 통장에 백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완전히 확신하게 되었어요. 금순아, 봐. 정말로 돈이 들어왔잖아. 금순이도 놀라워했지만 여전히 조심스러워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다음 투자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삼천만 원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십일월에 또 삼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두 번 연속으로 약속한 수익이 나오니까 더 이상 의심할 이유가 없었어요. 김정대는 벌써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하더군요. 최진동과 이영진도 투자 금액을 계속 늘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평생 처음으로 투자다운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매일 복지관에 가서 투자 이야기를 하는 것도 재미있었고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통장 잔고를 확인하고 복지관에 가서는 투자 이야기만 했어요. 김정대가 어느 날 흥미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만수야, 김대리가 그러는데 내년 일월부터 투자 조건이 바뀐다고 해. 지금 투자하는 사람들만 기존 조건을 유지해 준다더라. 무슨 뜻인지 물어보니 새로 들어오는 투자자들은 수익률이 분기별 팔 퍼센트로 낮아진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기존 투자자들이 추가 투자를 하면 여전히 십 퍼센트를 보장해 준다고 했습니다. 이건 놓칠 수 없는 기회였어요. 저는 즉시 오천만 원을 추가 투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금순이었어요. 여보, 벌써 사천만 원이나 투자했잖아요. 이제 그만하면 안 돼요. 금순이는 점점 걱정이 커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투자의 맛을 알아버렸습니다. 금순아, 지금까지 한 번도 손해 본 적 없잖아. 그리고 이런 기회는 지금뿐이야. 하지만 금순이는 끝까지 반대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결혼 후 처음으로 큰 싸움을 했어요. 당신이 요즘 너무 이상해졌어요. 투자 얘기만 하고 복지관 사람들 말만 믿고 우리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세요? 저는 화가 났어요. 실제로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왜 계속 반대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결국 저는 금순이 몰래 오천만 원을 추가 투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초였어요. 이제 총 투자 금액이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사월 초에 받기로 한 수익이 며칠 늦어졌습니다. 김대리에게 연락해보니 회사 내부 사정으로 조금 지연되고 있다고 했어요. 어르신 걱정 마세요. 수익이 며칠 내로 입금될 예정입니다. 정말로 일주일 후에 수익이 들어왔어요. 구백만 원이나 되었습니다. 그때까지 받은 수익 중 가장 큰 금액이었죠. 금순이도 그 돈을 보고는 조금 마음이 누그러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불안해했습니다. 김정대가 알려준 정보에 따르면 오월부터는 새로운 투자 상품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프리미엄 골드바 투자라고 해서 수익률이 분기별 십이 퍼센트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상품은 최소 투자 금액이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남은 돈 육천만 원을 모두 투자하기로 결심했어요. 금순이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 완전히 화를 냈습니다.
여보, 정말 미쳤어요? 우리가 가진 돈을 다 투자하겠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뭘로 살아요? 하지만 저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손해를 본 적이 없었고 수익률도 점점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금순아, 일 년만 참아봐. 프리미엄 투자를 하면 앞으로 생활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어. 그러면 우리 걱정은 완전히 끝나는 거야. 결국 저는 금순이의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남은 돈 육천만 원을 모두 투자했습니다. 이제 총 투자 금액이 일억 오천만 원, 퇴직금 전액이 되었어요. 그날 밤 금순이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나 정말 무서워요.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그 눈물조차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제가 기다리던 첫 번째 프리미엄 골드바 투자 수익일이 다가왔습니다. 육천만 원을 투자했으니까 칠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수익일이 지나도 돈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김대리에게 전화를 걸어봤는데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문자를 보내도 답장이 없었어요. 복지관에 가서 김정대에게 물어봤더니 마찬가지 상황이었습니다. 나도 연락이 안 되고 있어. 그런데 아마 회사 사정이 있을 거야. 조금 더 기다려보자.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요. 저는 직접 회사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김대리가 준 명함에 적힌 주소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회사가 문을 닫고 없었습니다. 건물 관리사무소에 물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골드바 투자 회사요. 한 달 전에 야반도주했어요. 하루아침에 사라졌다니까요. 저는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삼십오 년간 성실히 일해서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였어요. 집에 돌아와서 금순이에게 사실을 말했습니다. 금순이는 말없이 저를 바라보더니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 여보, 그러면 우리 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억 오천만 원이 다 없어진 거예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금순이의 걱정을 무시하고 혼자서 결정한 일들이 머릿속에서 빙빙 돌았어요. 다음 날 복지관에 가서 다른 회원들을 만났습니다. 모두들 같은 상황이었어요. 김정대는 일억 이천만 원, 최진동은 팔천만 원, 이영진은 칠천만 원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경찰서에 신고하는 것뿐이었어요. 하지만 경찰관의 말을 들어보니 희망적이지 않았습니다. 어르신들, 이런 사기는 보통 돈을 빼돌린 후에 해외로 도피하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 전국 복지관을 돌면서 어르신들을 상대로 금투자 사기 행각을 벌이는 일당이 늘고 있어요. 물론 수사는 하겠지만 돈을 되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당한 게 투자 실패가 아니라 사기였다는 걸 말이에요. 그동안 받았던 수익들도 다른 투자자들의 돈으로 지급한 것일 뿐이었어요. 김정대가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바보였나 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집에 돌아와서 금순이와 마주 앉았습니다. 금순이는 빨간 눈으로 저를 보고 있었어요. 여보, 이제 우리 어떻게 살아요? 늙어서 다시 일을 할 수도 없고. 저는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미안하다고 해서 잃어버린 돈이 돌아오는 건 아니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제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계속 생각했어요. 욕심이었어요. 더 많은 돈을 벌고 싶다는 욕심이 저를 눈멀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욕심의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삼십오 년간 일해서 모은 돈뿐만 아니라 아내의 신뢰, 가족의 안정까지 모두 잃어버린 거였어요. 매달 나가는 생활비를 최대한 줄여도 이백만 원은 필요했어요. 육십팔 세에 다시 일자리를 구해야 한다는 현실이 막막했어요. 복지관에서 알아본 결과 건물 청소 일 정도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한 달에 백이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처음 며칠은 정말 힘들었어요. 몸이 힘든 것보다 마음이 더 힘들었습니다. 특히 밤에 집에 돌아와서 금순이와 마주 앉아 있으면 말할 수 없는 미안함이 올라왔습니다. 금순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더 견디기 어려웠어요. 어느 날 저녁 금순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민철이가 전화 왔어요. 우리 상황을 들었나 봐요. 큰아들 민철이가 우리 사정을 알게 된 거였어요. 아버지가 투자 사기를 당해서 건물 청소 일을 하고 있다는 소식 말이에요. 민철이는 다음 주말에 내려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며느리와 함께 내려왔어요. 오랜만에 만나는 아들이었지만 기쁘기보다는 부끄러웠습니다. 아버지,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투자하기 전에 저희한테 상의라도 하시지. 민철이는 화를 내지 않았지만 실망한 표정을 감출 수 없었어요. 그 표정이 저에게는 화를 내는 것보다 더 아팠습니다. 아들아, 아버지가 잘못했다. 정말 미안하다. 민철이는 당분간 용돈을 보내주겠다고 했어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말이에요. 그 말을 들으니 더 비참해졌습니다. 아들한테 용돈을 받아야 하는 신세가 된 거였어요. 그날 밤 민철이가 돌아간 후 금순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왜 이렇게 됐을까요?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복지관에서 만났던 다른 회원들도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김정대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신청해서 공원 청소 일을 하고 있었고, 최진동은 건강이 안 좋아져서 아예 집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같은 실수를 한 거였어요. 욕심을 부렸고 가족의 반대를 무시했으며 너무 좋은 조건에 의심을 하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적어도 금순이와 함께 남은 인생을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저지른 실수를 다른 사람들이 반복하지 않도록 경고해야 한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 투자 조건은 의심하세요. 분기별 십 퍼센트 수익률이면 일 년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입니다. 은행 이자가 연 삼 퍼센트 정도인데 이런 수익률이 가능할 리 없어요. 이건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나 전형적인 폰지 사기였어요. 사기꾼들은 투자자들로부터 받은 돈 중 일부를 수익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신뢰를 쌓아갔죠. 저는 그 수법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습니다. 정작 내가 넣은 원금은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삼 개월마다 들어오는 수익금에만 마음을 빼앗겼어요. 그 돈이 실제로 벌어들인 수익이 아니라 누군가의 투자금이었다는 사실을 그땐 몰랐습니다. 제 실수는 여러분이 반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께도 꼭 보여주시고 카카오톡으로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